사이드 선수가 받기 좋게 패스 뿌려주고 논스톱 스루 패스도 양호. 연계, 패싱력 이 정도면 양호. 말도 안 되는 침투와 스피드, 마무리에 싱글벙글. 직선적인 침투 좋고 마무리도 좋고 역습 상황에 말도 안 되는 스피드와 마무리까지 대박 모먼트. 이래서 모먼트 모먼트 하는구먼. 흑표범의 별명답게 스피드가 말도 안 되는 수준. 빨간맛 스피드 흑표범 에토. 맛있네. 역습 시에 흑표범 스프린트에 상대방은 열받아서 백태클 시전하고 빠른 스피드와 똑똑한 AI로 골문 안자리 잡고 빨간맛 결정력으로 골문 안에서 걸리면 여지없다. 에토부터 시작한 전진 패스 후 침투 움직임 예술. 맞대슛으로 마무리까지. 주고받는 패스 후 박스 안 자리 잡고 왼발 마무리. 양발의 장점을 보여주네요. 체감이 말도 안 된다. 드리블도 간결하고 골 결정력까지 최고네. 흑표범 맛있네. 말도 안 되는 퍼터 스피드는 감탄을 자아낸다. 골문 앞 마무리는 덤. 크로스에 이은 발리슛도 걸리면 깔끔하게. 어떻게든 박스 안에 패스만 이어주면 쉽게 득점 가능하다.
퍼터에 이은 스피드는 빠르나 몸싸움이 약한 건 사실. 한 번은 버텼으나 두 번은 힘드네. 한 번씩 경합 상황에서 몸싸움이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곤 한다. 훈코 몸싸움으로 등지기, 비비기, 버티기 가능하지만 휘청거림이 잦다. 크로스에 순간적으로 받아먹는 헤더 움직임 예술이고. 박스 안자리 잡고 침투하며 러닝 헤더. 맛있네. 에토 놓치면 한 골 먹어야지.
Least 2 minutes of added time.
프리 헤더는 완벽하게 득점으로. 웬만해선 놓치지 않는다. 프리 헤더가 아닌 경합에서는 어려움이 있다. 장신 센터백과 헤더 경합에서 아쉬운 장면을 자주 본다. 역습 시 빠르게 off the ball 움직임으로 마무리까지. 디슛은 합격이네. 대포알 슈팅력 합격. 앞에 수비가 있어도 중거리 슛 어마어마하네. 맛있네. 체중 제대로 실린 중거리 슛 한방 죽인다잉. 이래서 모먼트 모먼트 하는구먼. 주고받는 리턴 후 바로 감차. 예술로 그물망 흔들어주고. 역퍼터 페이크 후 살금살금 간 보다가 감차 한방. 감차까지 맛있네. 박스 앞 중거리 감차는 확률이 생각보다 너무 높다. 골키퍼 손도 못 대죠. 말도 안 되는 침투력과 스피드에 나도 상대도 당황케 한다. 스피드 플러스 침투 플러스 마무리 플러스 중거리 플러스 감차. 모먼트 에토 살 수 있으면 무조건 사세요. 흑표범 에토 좋다.